로또 1등을 둘러싼 법적 분쟁은 생각보다 훨씬 많이 벌어집니다. 로또와 법. 오늘은 로또 번호 추천 사이트와 소송을 벌인 로또 1등 당첨자의 기구한 사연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당첨씨는 평소 로또 복권에 유난히 관심이 많았습니다. 이씨는 여기저기 알아본 끝에 한 로또 번호 추천 사이트에 회원으로 가입하는데요. 이 사이트는 만약 로또 1등에 당첨되면 당첨금의 10%를 사이트 발전기금으로 납부해야 한다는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이씨는 이 조건에 동의하고 서명까지 한 후에 사이트에 가입했습니다. 그런데 운명의 장난처럼 이씨는 이 번호 추천 사이트에서 찍어준 번호로 로또 1등에 덜컥 당첨됐습니다. 당첨금은 무려 20억 원. 번호 추천 사이트는 당연히 10%인 2억 원을 사이트 발전기금으로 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씨는 웬일인지 이를 거부합니다. 그리고 번호 추천 사이트와 이씨 간의 기나긴 소송전이 벌어지는데요. 이씨는 자신은 로또 1등 당첨금의 10%를 발전기금으로 내야 하는지 전혀 몰랐다고 주장합니다. 법원은 과연 이 소송에서 누구의 손을 들어줬을까요? 법원은 이씨가 회원가입 당시 당첨금의 10% 납부 조건에 서명까지 했는데도 이씨 손을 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이씨가 로또 번호 사이트에 당첨금의 10%를 나눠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법원이 이렇게 판결한 가장 큰 이유는 해당 추천 사이트가 설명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약관에 회원가입 여부에 영향을 줄 만한 중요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면 해당 사이트는 당연히 이를 고객에게 자세히 설명해 줄 의무가 있습니다. 이때 사업자, 그러니까 로또 번호 추천 사이트는 고객이 충분히 이해할 때까지 이 내용을 설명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 내용이란 회원가입 여부가 달라질 정도로 중대한 사실을 말하는데요. 대법원은 특히 이런 내용이 약관에 다수 들어있다면 각 사안을 개별적으로 모두 설명해줘야 한다고 판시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에서 문제가 된 약관은 회사에서 제공받은 로또 번호로 로또 1등이나 2등에 당첨되면 세전 당첨금액의 10%를 회사 발전기금으로 납부할 의무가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로또 번호 추천 사이트는 이 씨가 이런 약관을 알고 있었더라도 자신들의 사이트에 가입했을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이 씨는 만약 그런 약관에 대해 충분히 설명을 받았더라면 그 사이트에는 가입하지 않았을 거라며 자신은 설명을 들은 적이 없다고 맞섰습니다. 먼저 사이트 측은 회원가입 과정에는 약관 동의 안내 팝업창이 뜨도록 돼 있고 반드시 동의를 해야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법원은 그러나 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약관 동의 팝업창 정도로는 이 씨가 당첨금 10% 납부 내용을 충분히 알 수 없었다는 판시입니다. 이용자가 약관을 읽지 않고도 동의함에 체크해 손쉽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었고, 해당 약관에 대한 별도 팝업이나 강조 표시도 없었다는 거죠. 법원은 이처럼 중요한 내용의 약관은 반드시 이용자가 사전에 이를 충분히 알 수 있도록 다양한 장치를 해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로또 1등에 당첨되는 것도 어렵지만 당첨금을 둘러싼 소송에 휘말리지 않은 것도 생각보다 쉽지 않아 보입니다. 생활 속 법률을 재밌게 들려주는 법이 궁금하면 로그인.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저희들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